오늘은 세 번째 단원 쌍곡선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로 쌍곡선의 뜻과 어, 그 다음으로 쌍곡선의 방정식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를 보시면 어, 우리가 쌍곡선의 정의에 대해서 나와 있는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요한 내용이 이 쌍곡선이라는 것은 초점이 있는데요. 그 서로 다른 두 초점 F하고 F-에서 거리의 차가 일정한 점들의 집합을 쌍곡선이라고 한다는 것입니다. 이게 쌍곡선의 정의인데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죠. 어, 그 다음에 여기 초점은 어디에 생기냐면 이 양쪽 쌍곡선의 바깥쪽에 이 초점이 이렇게 생깁니다. 어, 그 다음에 음, 꼭지점이라는 것이 있는데요. 꼭지점은 어, 우리가 가운데 이 중심 축이, 축이 있는데 이 축과 쌍곡선과 만나는 점, 이 만나는 점이 바로 꼭지점이 됩니다. 그 다음에 주축이라 함은 어, 그 꼭지점 두 개를 연결한 선분, 선분 에이에이 를 쌍곡선의 주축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선분 에이에이 의 중점, 중점을 우리가 중심이라고 합니다. 자, 우리가 쌍곡선의 정의에 의해서 두 초점으로부터 거리의 차가 일정한 점들의 집합이니까 어, P의 좌표를 우리가 x, y라고 두고 어, F하고 F-를 한 점은 씨, 영, 한 점은 마이너스 씨, 영으로 두면 우리가 쌍곡선의 정의에 의해서 절대값 선분 피에프 마이너스 선분 피에프 다시 절대값은 이에이라는 어, 식을 얻고, 이 쌍곡선의 정의에 의한 식에서 우리가 쌍곡선의 방정식을 유도할 수 있습니다. 어, 여기서 이제 쭉 보시면 어, 이 씨제곱 마이너스 에이제곱 곱하기 엑스제곱 마이너스 에이제곱 와이제곱은 에이제곱 씨제곱 마이너스 에이제곱이라는 식을 얻게 되는데요. 여기에서 우리가 씨제곱 마이너스 에이제곱 이 값을 비제곱으로 놓고 다시 정리를 한 다음 양변을 에이제곱 비제곱으로 나누면 결국엔 쌍곡선의 방정식, 방정식 첫 번째를 얻을 수 있습니다.
자, 우리가 보기 문제를 봅시다. 자, 보기 문제를 보면은 두 초점 F가 사, 영, F가 마이너스 사, 영이고 어, 그 초점으로부터 거리의 차가 육인 쌍곡선의 방정식이라고 했는데, 그럼 이 거리의 차라는 것이 이 A가 돼서 이 A 값이 어, 육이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초점이 여기 X좌표가 사였기 때문에 C의 값이 사가 되고, 어, 아까 이 A 값이 어, 육이 되기 때문에 A 값은 삼이 나옵니다. 그리고 어, 우리가 B제곱은 C제곱 마이너스 A제곱이라는 관계식에 의해서 B의 제곱이 칠이라는 것을 얻게 되고, 어, 이에 따라서 쌍곡선의 방정식 구분의 X제곱 마이너스 칠분의 Y제곱은 일이라는 식을 얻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문제 일 번 중에 두 번째 문제를 풀어보면, 어, 일단은 C의 값이 육이고 거리의 차가 십이라고 했으니까 이 에이 값이 십이 됩니다. 그러면 A 값은 오가 나오게 되겠죠. 어, 그 다음에 지금 B제곱은 지금 C제곱 마이너스 A제곱이라는 식이 성립되기 때문에 삼십육에서 이십오를 빼고, 어, 그러면 얼마가 되죠? 십일이 되죠. 따라서 우리가 구하려는 그, 어, 쌍곡선의 방정식은 A제곱분의 X제곱 마이너스 B제곱분의 Y제곱은 일이 돼서, 어, 여기 이십오분의 X제곱 마이너스 그 다음에 십일분의 Y제곱은 일이라는 쌍곡선 그 방정식을, 자, 쌍곡선 A제곱분의 X제곱 마이너스 B제곱분의 Y제곱은 일이라는 이 곡선에 대해서 A, B, C의 역할, 그 다음에 A, B, C 사이의 관계에 대해서 다시 한번 우리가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지금 A라는 것은 바로 양쪽의 그 꼭지점, 꼭지점의 X좌표를 얘기하고요. 그 다음에 C라는 것은 아까 그 초점, 쌍곡선에서, 쌍곡선에서 나오는 초점의 X좌표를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이 B제곱은 C제곱 마이너스 A제곱이라는 것은 아까 우리가, 어, 쌍곡선의 방정식 요 식을 유도를 할 때, 어, C제곱 마이너스 A제곱, 여기서 C의 값은 A보다 크고 그 값이 영보다 크기 때문에 C제곱 마이너스 A제곱이 양수값으로 나오게 되는데요. 이 양수는 어떤 값의 제곱으로 우리가 쓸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C라는 값을 구해보면 결국엔 C제곱이 A제곱 플러스 B제곱이기 때문에 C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A제곱 플러스 B제곱이라는 식을 얻게 됩니다. 어, 그래서 그거에 의해서 초점의 좌표를 우리가 어, F는 루트 A제곱 플러스 B제곱 콤마 영, 그 다음에 F 다시는 마이너스 루트 A제곱 플러스 B제곱 콤마 영을 얻을 수 있고, 아까 꼭지점은 얘기했듯이 A는 A, 영, 그 다음에 A 다시는 마이너스 A, 영 두 개가 나오게 되고요. 그 다음에 주축의 길이는 바로 이 꼭지점하고 꼭지점하고를 연결한 이 선분이 됩니다. 그래서 그 값은 이에이가 나오게 됩니다. 자, 예제 일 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쌍곡선 이십오분의 x제곱 마이너스 이십분의 y제곱은 일에 초점의 좌표와 주축의 길이를 구하고 그래프를 그리시오 라는 문제입니다. 어, 우리가 여기서 어, 주축이 x축 위에 있기 때문에 어, 그 다음에 지금 초점하고 그 꼭지점의 위치를 보면 지금 C하고 A를 볼 수 있는데 C는 지금 A보다 크고 영보다 큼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B제곱은 C제곱 마이너스 A제곱 이렇게 쓸 수 있는데 어, 근데 지금 우리가 지금 이 A제곱이 A제곱이 이십오이고 그 다음에 B제곱이 이십임을 알 수 있습니다. 이 쌍곡선 방정식에서. 그래서 지금 C제곱이라는 것은 A제곱 플러스 B제곱이 되고 그 다음에 이십오 플러스 이십이 돼서 결국에는 어, 사십오가 나오게 됩니다. 따라서 C의 값은 어떻게 되냐면 음, 삼 루트 오가 됩니다. 그래서 초점의 좌표는 삼 루트 오 콤마 영, 그 다음에 어, 마이너스 삼 루트 오 콤마 영 이렇게 되고, 주축의 길이는 어, 얼마가 되죠? 주축은 이 에이가 되니까 a 값이 지금 오가 돼서 결국엔 십이 됩니다. 주축이라는 것은 바로 여기서 꼭지점하고 꼭지점 사이에 이 선분의 길이를 얘기합니다. 이 값이 십이 된다는 것입니다. 자, 여기서 예제 이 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쌍곡선 칠분의 x제곱 마이너스 구분의 y제곱은 마이너스 일의 초점의 좌표와 주축의 길이를 구하고 그래프를 그리시오 라는 문제입니다. 어, 그렇게 되면은 여기서 a제곱은 칠, b제곱은 구라는 값이 나오게 되고요. 이것을 이용해서 우리가 어, 또 초점의 좌표, 그 다음에 주축의 길이를 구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뭐를 알 수 있냐면 이 초점이 지금 꼭지점보다 위에 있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고요. 그러면 그것에 의해서 지금, 어, C가 B보다 크고 그 다음에 영보다 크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어, 자, 그렇게 된다면 결국엔 C제곱 마이너스 B제곱은 A제곱이라는 식을 얻게 되고, 그러면 우리가 C제곱은 A제곱 플러스 B제곱이 되겠죠? 그 다음에 결국엔 칠 플러스 구가 돼서, 어, 십육이 됩니다. 그러면 따라서 C의 값은, 어, 지금 양수기 때문에 사가 나오게 되고요. 그, 그 다음에 초점의 좌표는 결국엔 영 콤마 C, 영 콤마 마이너스 C가 돼서 영 콤마 사, 그 다음에 영 콤마 마이너스 사가 나오고, 그 다음에 주축의 길이는, 어, 꼭지점에서 꼭지점 사이의 거리를 얘기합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어, 그 길이가 어떻게 되냐면 한쪽 꼭지점이, 어, 영 콤마 삼, 그 다음에 한쪽 꼭지점이 또 영 콤마 마이너스 삼이 돼서 결국엔 주축의 길이는 육이 나옵니다.